들어가는 사계절 벚꽃장 삶과 이야기로 잔을 채우는 벚꽃장.
안녕하세요. 이공이공 문화가 있는 날 지역문화 콘텐츠 특성화 사업으로 진행되는 사계절 벚꽃장은 아름다운 사람들과 즐거운 이야기로 사계절 내내 여좌동의 벚꽃 피우기 프로젝트입니다.
저는 그 중에 벚꽃포차 진행을 맡은 연희 엄마입니다. 벚꽃포차는 여좌동의 인싸들을 모시고 인생과 여좌동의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는 주민 참여 신개념 토크쇼입니다.
이야기로 잔을 채우는 벚꽃포차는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촬영이 진행됩니다. 앞으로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꾹, 구독 꾹, 활짝!
좋아요 꾹, 구독 꾹, 알림 설정 활짝!